예, 아가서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가서는 첫 부분이 1장에서 4장인데요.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로 주요 내용은 구원의 입맞춤입니다. 예, 후반부는 아가서 5장에서 8장으로 사랑의 완성, 순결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 아가서는 노래 중에 노래인데 사랑의 노래를 말합니다. 그런데 무슨 사랑이냐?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많은 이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거 아름다운 일입니다. 사람이 동물을 사랑할 수도 있고요. 또는 사람이 자연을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또는 하나님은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까요? 저는 이 내용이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참 비밀스러운 십자가 사랑이라고 생각하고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사람처럼 같이 영화를 보거나 무슨 음식을 먹거나 하는 그런 사랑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순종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비한 사랑이죠. 자, 그래서 성경은 에베소서 5장 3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지금 솔로몬과 술람미의 사랑은 하나님과 피조물에 대한 사랑을 말하고 있으며 또는 교회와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가서 8장 6절에는요, 사랑하기에 죽을 수 있는 그 힘을 사랑에다 두었어요. 누구를 정말 사랑한다면 사랑은 죽음보다 크구나. 그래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죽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아가서의 내용입니다. 창조주는 피조물을 사랑하기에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자기의 생각을 죽이고 예수로 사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결론을 아가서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비밀스러운 사랑을 받은 신부의 신비한 사랑은 어떻게 완성이 되는가 봤더니요, 아가서 2장 16절에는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했다. 자기 중심적인 고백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임마누엘일. 우리가 예수 믿으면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는 그런 고백이죠. 그런데 6장 3절에 보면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는 고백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고백의 내용은 그리스도 중심적인 고백이죠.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7장 10절에는 예수로 사는 고백을 합니다. 자기 부인의 고백이죠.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구나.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자기를 사모하는 그리스도 안에서 얻어진 없어진 존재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정말 비밀스럽고 신비한 사랑을 합성어를 쓴다면 정말 시크테리한 사랑인 것 같습니다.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그런 사랑으로 하나님과의 사랑이 완성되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